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어도비 파이어플라이를 이용해서 사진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하고 에이아이로 그 부분을 채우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이어플라이는 여러분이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어, 무료로 했을 때는 생성된 이미지에 워터마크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워터마크를 원하지 않는 분들은 어, 업그레이드를 이용해서 유료 결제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오천오백 원짜리 이용하셔도 워터마크는 사라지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일단 무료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텍스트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거는 요 기능을 이용하시면 되고, 여러분이 어, 생성형 채우기를 하시고 싶으시면 요 가운데 있는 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가운데를 누르시고 이미지를 여러분이 원하시는 이미지를 업로드 하시면 돼요. 자, 여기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제가 찍은 사진을 이제 업로드해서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왼쪽에 제거라고 있죠. 자, 제거라고 있는 걸 가지고 어, 여러분이 여기 있는 부분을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일단 불필요한 부분을 완벽하게 일단 제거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제거를 누르세요. 아래쪽에. 그러면 이제 세 가지 사진을 생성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생성된 사진을 보고 마음에 들면 뭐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마음에 안 들면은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또 다른 거 세 개를 더 생성을 해줄 겁니다. 자, 요렇게 지금 생성이 됐네요. 자, 요렇게 지금 생성이 됐는데, 뭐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뭐 마음에 안 든다, 네, 그러시면은 더보기를 누르시면 또 세 개를 생성해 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생성된 이미지를 보고 어, 그것도 내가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러시면 어, 생성된 이미지를 또 어, 여러분이 어, 수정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제가 만약에 이 지금 사진이 마음에 안 든다, 어, 아니면 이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여기 있는 거를 유지하시고 여기를 또 지우세요. 네, 유지하시고 네, 여기를 지웁니다. 자, 지우고 나서 다시 제거를 누르시면 이제 이 부분을 또 에, 다른 걸로 채워줄 거예요. 자, 일단 한번 어떻게 나오는지 볼까요? 자, 요렇게 이제 지금 이제 아예 완전 깔끔하게 그냥 예, 없애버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원하지 않으시면 또 다시 이렇게 편집을 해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 여러분이 이 기능을 한번 적절하게 사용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내가 원하는 사진이 나왔으면 유지하기를 누르시고, 그리고 다운로드를 하시면은 다운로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다운로드 하셨을 때 어, 여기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아래쪽에 왼쪽에 아래쪽에 보면 예, 여기 워, 워터마크가 있죠. 예, 요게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여러분이 원본 사진을 반드시 써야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편집을 하면 안 되겠죠. 근데 이제 저는 이걸 이제 제 개인적인 블로그에 올릴 때 좀 불필요한 부분을 지우고 싶어서 어, 편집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사용할 수 있는 곳에서는 뭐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워터마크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뭐 편집을 했거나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용한 사진이라는 거를 일단 안내를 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또 다른 사진을 제가 하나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챗지피티에서 생성한 이미지인데요. 우리가 이제 에이아이로 생성을 하다 보면 또 에이아이가 생성해준 사진에 좀 불필요한 거, 내가 원하지 않는 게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여기도 제가 여기 이렇게 생성을 했는데 여기 유튜브 로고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필요가 없어서 유튜브 로고를 제가 없애고 여기서 또 제거를 해보면 이제 여기 옷이죠. 이분의 옷을 이제, 어, 이제 보고 이 옷에 맞춰서 에이아이가 여기를 또 생성을 해줄 겁니다. 자, 어떻게 생성이 되는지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예, 지금 생성이 됐죠. 그래서 이제 버전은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 뭐 제일 마음에 드는 거를 쓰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사진을, 어, 에이아이로 지우고 채우는 게 가능하다는 거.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뭐 삽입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 삽입이, 삽입은 여기 이제, 어, 일단 저장을 하고요. 삽입은 뭐냐면 여러분이 원하는 어떤 요 부분에 여기 제가 뭘 넣고 싶어요. 그럼 여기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여기서, 어, 여기다가 제가, 어, 꽃, 예, 꽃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 지운 부분에, 예, 꽃을 생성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진에서 또 내가 원하는 부분에 어떤 다른 거를 삽입을 하고 싶을 때, 예, 추가를 하고 싶을 때, 예, 이런 걸 이용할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지금, 어, 요거는 지금 꽃이 아닌데 이렇게 꽃이 나오죠. 예, 그래서 여기 뭐 채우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더보기를 누르면 또 다르게 해줄 겁니다. 그래서 삽입을 해서는 여러분이 또 필요한 걸 더 추가할 수 있다는 거. 대신에 이제 에이아이가 그거를 이제 세워, 생성을 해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뭐 아직 뭐 좀 마음에 안 들죠, 그죠, 여러분? 네, 마음에 안 드는데, 근데 어쨌든 이런 게 가능해요. 예. 그래서 이제 아직 뭐 만족도가 그렇게 높진 않을 수도 있겠지만, 뭐 일단 앞으로 또 이런 것들이 에이아이가 계속 발전하면 뭐 깜짝같이 또 해줄 수 있는 그런 미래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랑 비교를 해서, 어, 삼성 핸드폰에서도 에이아이로 지우고 채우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있는 걸 한번 제가 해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제가, 제가 쓰고 있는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일입니다. 이십일인데 여기 에이아이 지우개 기능이 있거든요. 편집에 들어가면. 그래서 요걸로 이제 제가, 예, 요 부분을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삼성 갤럭시에서는 어떤 식으로, 어, 이거를 바꿔주는지. 자, 지우기. 자, 지우면 이제 삼성 갤럭시에서는 요 정도로 지금 이렇게 이제, 어, 편집을 해줘요. 그래서 이제 방금 파이어플라이랑 요거랑 좀 차이가 있죠. 예, 여기는 조금 이제, 어, 완벽하게 이렇게 지워서 새롭게 채워준다기보다는 좀 흐릿하게 만들어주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조금 아직, 예, 기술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어도비 파이어플라이로, 어, 생성형 채우기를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여러분도, 어, 필요하신 분들은 직접 들어오셔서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